그리고 만약에 카라반을 진짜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주차 문제가 해결되고 그 다음에. 자, 누나스 다녀스입니다. 자, 제가 드디어 인생 살면서 처음 flex를 했습니다. Flex가 맞나? 아무튼 제가 근데 flex를 했습니다. 무려 3장 3천만원 flex. 31년 살면서 처음으로 flex한 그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자잔! 박수 세요, 박수! 어? 자, 일단은 저희가 이거 왔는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한번. 알겠습니다. 잠시만 얘기가 놀고 있으세요.
Base is under attack.
제가 약간 생각하고 있는 컨텐츠가 헬링 캠프라고 약간 <laughs> 잘 쏘내세요? 오오오오오 명사수야. 자, 그래갖고 저희가 <laughs> 헬링 캠프라고 콘텐츠적으로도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세아가 또 좋아해가지고 제가 한번 flex를 했습니다. 그 아빠의 로망 아니겠습니까? 이 카라반? 저희가 사실 아직까지는 한 번도 나간 적이 없어요. 여기가 저희 동네 아시는 저희 할머니네 근처 마당이어가지고. 따라라란딴 따라라란딴. 자, 일단 들어오시면 등 킨 다음에 이 불도 다 들어와요. 불 들어오고, 일단 이 수납장도 있고요. 4인 가족용이라서 약간 요게 침대도 변해요. 침대로도 여기서 잘 수 있고, 또 저기 뒤에 보시면 2층 침대도 있습니다. 에어컨도 달려있는데 저희가 지금 에어컨 <laughs> 사용법을 몰라서 제가 에어 먹고 있는데, 요거 왜 AC가 나오는지.
위씨예요.
EC인가요? 아우, AC로 보이네. AC. 이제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부탁드리고요. 이 냉장고도 있는데 아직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주방인데 요리도 해먹을 수 있고 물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사용할지도 몰라요, 아직까지. 이제 여기 보시면 히터도 있고요. 자, 여기 화장실이 있는데 불도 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인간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부서지지도 않겠지. 이렇게 되네. 딱 좋아. 이렇게 해서 샤워도 할 수 있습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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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Base is under attack.
아! 자, 우리 또 캠핑에 또 빠질 수 없는 세아가 또 짜장면 먹고 싶다고 했으니까 아빠가 먹방 하는 거예요. 짜장면 먹을까? 알겠어요? 자, 세아가 한 봉지 먹으니까 두 봉지만 끓일게요. 세아 엄마 한 봉지, 그리고 세아 한 봉지, 저는 그냥 맛만, 한 젓가락만 맛만 본다는 생각으로 해서 딱 저희 두 봉만 끓이겠습니다. 저는 식단을 하기 때문에 아시겠죠, 여러분들?
와, 야, 이거 봐! 박수! 짜장면 줘? 짜장면. 자, 짜장면 다 했어, 다 됐다. 태아 얼마큼 먹을 거야? 태아 요만큼 먹을 거야? 몇 번 먹을 거야? 5번? 아, 한 번만 먹자. 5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다이어트 중이고, 캠핑에서 좀 이제 좀 저는 이제 그냥 한 젓가락만, 예, 한 젓가락 먹을게요, 새엄마. 그리고 새엄마 다 드세요. 저는 그 짜장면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갖고 또 이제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밖에 나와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집에서 먹는 것보다. 야, 아빠 줄게. 봐봐, 아빠가 줄게. 아빠가 줄게.
와, 진짜 맛있다.
아, 왜 아빠 뺏어 먹을까봐 그래? 아, 왜 그래, 치사하게. 아빠가 줄게. 아빠 안 뺏어 먹어. 아빠 그렇게 야비한 사람 아니야. 우와, 세아가 직접 먹을 거야? 이야, 역시 너도 물놀이 후에 먹는 또 라면이 또 그렇게 맛있지.
마무리.
또 줘? 옛날처럼 그 귀여운 맛은 없네 이제. 옛날에. 근데 이거 아니 또 누가 남기냐. 남기면 이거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남기면 또 큰소리 나거든요. 제가 이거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고 또 음식물 또 남기면 벌 받습니다. 그리고 그쵸?
어이가 없네.
아, 나도 교양 있게 먹어야겠다. 교양 있게 가겠습니다. 찌기네. 응? 자, 찌기네 해봐. 찌기네. 제가 또 이제 31년 동안 뭐 원하는 게 사실 제가 뭐 취미도 헬스밖에 없고, 헬스가 이렇게 좋습니다. 헬스하면 돈 벌 수도 있어요. 또 뭐 사고 싶은 것도 없고, 또 뭐 명품 같은 거 저는 별로 좋지 않아요. 왜냐? 그냥 내 몸이 명품이 되라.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31년 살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flex를 했는데 세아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카라반을 진짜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주차 문제가 해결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안녕해줘. 안녕. 저기 보고 안녕. 이제 안녕. 차렷! 차렷! 구독자 경례 필! 저희는 이제 재밌는 여행을 할게요. 좋은 콘텐츠 보여드릴게요. 안녕!